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코로나인지 아니면 그냥 몸살에 걸린 건지 <clears throat> 몸이 안 좋아서 많이 늦어졌어요. 영어 숙제가 있어서 혼자 하라고 했더니 제법 잘하고 있네요. 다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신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식은땀도 많이 나고 몸이 많이 안 좋아. 혼자서도 잘하네. 응? 날씨가 밤에도 계속 더워.
이어지는 열대야.
열대야 그 원인과 대응 방법은
대응 더워도 자기 전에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로
보다 샤워를 하래.
왜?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진대. 밥을 많이 먹으면 피가 장으로 쏠리면서 마찬가지로 체온 조절 능력을 떨어뜨린대. 나무 잎이 그 가로등 불빛을 계속 받으면 딱딱하게 변한대. 이걸 빛 공해라고 그래. 맨 아래는 뭐가 들어갈까?
얘는 나뭇잎.
그 다음에는 뭐가 들어갈까?
벌레.
그치, 곤충.
곤충.
그 다음에는 이게 바로 먹이사슬 삼각형이라는 거야.
새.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양약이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말은 같아서 마음에 달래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선한 말, 어떤 말을 할 수 있어?
말해.
엄마 먹고 싶은 거 지금 추어탕.
엄마, 나 돈 없으니 돈 없어요. 저한테 뭐지? 5만 원 주면은 제가 5만 원으로 추어탕 사서 거스름돈 엄마한테 다 줄게요. <laughs>
요즘 열대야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아,
건강 챙기시고 안녕히 계세요.
으아! 안녕히 계세요.